즉 애플의 경우 여태까지 상승 채널과 하락 채널 내에서 비교적 단조로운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 최근 추세의 상단 구간을 완전히 돌파하거나 아니면 하단 구간을 이탈하는 폭락 흐름, 이 채널이 확장되며 변동성이 커졌던 이유가 바로 미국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며 유례없는 관세 정책으로 시장의 변동성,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졌고 이에 따른 종목의 불확실성과 종목의 변동성 또한 예전보다 훨씬 커졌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업 내부적인 이슈를 한번 보시면 에이아이 기술 도입 지연, 애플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경쟁사들에 비해 뒤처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자체 프로그램인 시리의 개선 및 기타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 출시가 지연되고 있음에 따라 시장 내 입지가 약화되고 있다. 물론 이거 어디까지나 장기적인 폭락 흐름을 이끌 수 있을 만한 악재는 아니고 단기적으로 시장에 노출되고 있는 악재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